이 넓은 우주에 우리만 살고 있다면 엄청난 공간 낭비다. 베스트셀러 코스모스로 유명한 천문학자 칼 세이건의 소설 콘택트에 나온 말입니다. 그 말처럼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수많은 별이 보입니다. 우리 은하에는 이런 별이 1000억 개 이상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우주에는 우리 은하와 같은 은하가 1조 개 넘게 있습니다. 우주에는 바닷가의 모래알보다도 더 많은 별이 있는 셈이지요. 그렇다면 그 중에는 외계인이 사는 별도 하나쯤은 있지 않을까요? 아니, 수도 없이 많지 않을까요? 16세기 코페르니쿠스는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니며 태양 주위를 돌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 얼마 뒤 지오다노 브루노는 코페르니쿠스의 생각을 더 발전시켜 우주는 끝이 없고 외계인도 수없이 많다고 주장했습니다. 브루노는 너무 일찍 이런 말을 하는 바람에 불쌍하게도 화형을 당했습니다. 이후 자연히 외계인의 존재 가능성에 관한 논의가 이루어졌습니다.